여러분, 만약 닭으로 태어난다면 어떨 것 같나요? 평화롭게 모이를 먹으며 알을 낳는 삶. 하지만 현실은 닭으로 사는 건 생각보다 훨씬 힘든 일입니다. 한정된 공간, 치열한 경쟁, 인간의 선택에 따라 운명이 달라지는 세계, 닭의 삶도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대부분의 닭들은 양계장에서 사육됩니다. 자유롭게 뛰어다닐 수 있는 닭은 거의 없고 좁은 공간에서 수천 마리와 함께 살아가죠. 날개를 펼치기도 어렵고 스트레스가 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양계장에서 닭들은 주어진 사료를 나눠 먹어야 합니다. 그런데 닭들 사이에도 서열이 있어서 힘이 약한 닭은 강한 닭들에게 밀려 제대로 먹지도 못할 때가 많죠. 작은 공간에서 수백 마리가 함께 있다 보니 작은 싸움이 커져 부상을 입기도 합니다. 네, 암닭들은 계속해서 알을 낳아야 합니다. 하루라도 알을 못 낳으면 쓸모없는 닭으로 취급받을 수도 있죠. 많은 닭들이 인공 조명 아래에서 낮과 밤의 구분 없이 알을 생산하도록 조정됩니다. 이런 환경은 닭들에게 큰 스트레스가 됩니다. 태어나자마자 닭들은 운명이 정해집니다. 자, 알을 낳는 암닭은 양계장으로 가지만 수컷 병가리는 대부분 필요 없다는 이유로 바로 처리됩니다. 심지어 알을 낳던 암닭들도 일정 기간이 지나면은 생산성이 떨어진다는 이유로 도태되죠. 이렇듯 닭으로 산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좁은 공간, 먹이 경쟁, 끊임없는 생산 압박 속에서도 닭들은 살아남기 위해 적응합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견디며 살아가는 닭들의 생존력은 그야말로 경이로울 정도죠. 다음에 닭을 보면 그들의 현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단순한 가축이 아니라 현대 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존재라는 걸요.